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우즈베키스탄 부하라이고요. 저희는 오늘 기차를 타고 다시 타슈켄트로 넘어갑니다. 오늘 야간 기차 타는데 야간 기차는 처음이라 너무 설레요. 간식도 잔뜩 준비했고요.
만반의 준비를 했어.
여기 침낭이랑 혹시 몰라서 과자랑 콜라도 있어. 저희는 오늘 특별하게 이 인실을 예약했어요.
음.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밤 되면 기침을 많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좀 다른 사람 자는데 방해될까봐 어, 조금 비싸지만 그래도 이 인실 했습니다.
그치, 피해를 주면 안 되지.
편하게 기침하려고. <laughs> 잘 때 기침을 너무 많이 해. 지금 열차 시간이 다 됐는데 안 와요. 십 분 후에 출발했는데 좀 연착되나 봐.
그런 거 같아, 그지?
어, 근데 밤 되니까 쌀쌀하다.
어, 서늘하네.
어. 근데 사람들이, 외국인들은 다 여기 불안하니까 나와 있고 <laughs> 현지인들 그냥 안에서 기다리고 있고. 지금 기차 오는 소리가 들렸고요. 오빠 마지막 기회입니다. 도시락 안 사도 되겠어요?
어, 괜찮아. 에? 저거 화물인데?
아, 뭐야 이씨.
어이없네.
아, 낚였네 이씨. 그래서 우리 거는 대체 언제 오는 거야?
아니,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 안 와.
어, 몰라. 올 생각을 안 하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여기는 마지막까지 그냥 돈 띄어 먹으려고 애들이.
조그만한 놈이.
조그마한 놈이
아니, 저희가 결국 물을 하나 샀는데 물이 사천 숨이거든요. 아, 사만 숨, 사천, 사천 숨이거든요.
사천.
오천 숨을 내면 천 숨을 거슬러 줘야 되잖아요. 근데 사탕으로 주려고 하는 거야. <laughs>
거스름 또 없다고. 근데 아, 됐다고.
근데 있어.
어, 그러니까 이제 갖고 와요.
어. 엄마, 엄마도 옆에 있는데 이 자식이 말이야.
아니, 엄마는 거스름돈 주라고 했는데 꼬마애가 그냥 어디서 그냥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어. 어. 못된 걸 배워와가지고. 아, 아무튼 우리 기차가 옵니다.
네, 맞습니다.
요겁니다. 아, 우리 진짜 완전 끝이네?
어?
우리가 거의 끝이야. 왜 그래?
Bu ellik oltida, bularniki ellik to'rt.
You speak English? Yeah, this is uh, fifty-six train. You have to get on the fifty-four.
I did this in fifty-six.
Not this train.
Uh, next train?
Yeah, next train.
Orqadan kelish kerak.
I think you guys missed the, the fifty-four train.
Дежурный отделdan borib so'rasin.
I think you're gonna have to go back into the, the building and you're gonna have to ask for it. This is not the right train though.
Tashkent? Go to Tashkent?
Tashkent.
It's going to Tashkent, but this is not your train. There's multiple ones.
Okay. But this is ten thirty-five.
So
Buxoroda.
yeah.
Yes?
Yeah.
ten, ten thirty, ten thirty-five.
Bu ellik to'rt, bu
It's like, no, it's almost eleven.
Yes, now.
I think you guys missed it.
Yeah, but we don't see, uh, we didn't see a, a train uh, before you.
Yes, yes. Yes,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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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so steps said it is train is right.
Yeah, we didn't see another train
bu ellik
Yes, yes, yes.
before you.
oltinchi poyezdda, bularniki ellik besh.
So so
This is a fifty-six train. You you guys supposed to have fifty-four, not fifty-six. That's what he's saying.
so then do you have next train? No?
응?
No, I don't know. You're gonna have to ask. He's saying you're gonna have to ask into the
Can, can I pass, please?
Yo'l beringlar, tushib ketsin.
building.
Yeah, but because with my bag I can pass.
뭐 이거 아니래?
We didn't.
에?
Yeah, sure.
그럼 이거 아니면 뭐야?
저희 가서 물어보래. 다시.
아, 그 사람들 지금 다 못하고 있는 건가?
아, 그런가 보다.
이거 아닌가 봐.
어씨, 빨리 물어봐야겠네.
엥?
아, no, no. 아, 오케이. Thank you. 다음이래.
아, 다음이래?
어.
그 연착이 된 거네?
그런 거 같아.
이렇게 연착이 돼?
아이씨.
아이씨.
아니, 여기는 그게 너무 안 좋아. 뭐 방송을 알려주든가. 뭐가 없어, 안내가.
아니, 근데 연, 우리는 시간이 딱딱 맞는데 여기 이게 늦었는데 이것보다 더 늦게 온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저 기, 기차 안에 있는 그 스태프 말은 니네 놓쳤다.
어. 에?
왜냐면 지금 시간을 봐라.
어.
근데 생각해봐, 이게 더 빠른 열차인데 어떻게 놓칠 수가 있어?
맞아. 저거 뒤에 오는 저건가? 뒤에 뭐가 오는데?
그런가?
그 얘가 가야지 우리가 타는 거잖아.
우리가 건너가야 되는 건가? 아, 왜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laughs> 보아라, 어렵다잉.
이게 진짜 최종이겠지?
이번엔 진짜 진짜 진짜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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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최종.
이번엔 진짜 최종 찐 마지막 real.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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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본.
Real real.
제 가방을 몇 번이나 풀었다 맸다.
Uh, is it fifty-four?
Yes, yes.
Thank you. Oh, sorry.
여기야?
What?
이거 아니야?
모르겠어. 에?
아, sorry. 우리 일 번, 이 번 아니야?
맞아.
어.
어? 누구 내린다.
우리 이건데?
어, 잠깐만. 여긴데? 저 사람 누구지?
여긴데? 몰라.
아우, 씨, 이게 여가지고.
아.
아, 오, 좋은데?
오! 아늑하다.
어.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나 보다.
아, 그런 거 같아.
아. 어.
그래, 난 누가 왜 있지 했어.
나도, 나도. 아. 어, 우리만의 공간이다.
어.
안녕.
안녕.
저기 창문도 있고요.
이렇게 열면 창문이에요?
엥?
<laughs> 에?
네? 아, 닫혀있다.
아, 닫혀있구나.
아, 그리고 여기에 콘센트도 있다. 이렇게.
오!
좋은데? 음, 차랑 이런 게 있고요.
이건 뭔지. 아무튼 우리의 공간이 완성됐습니다. 드디어 왔다. 이제 정리를 좀 하고 누웁시다. 근데 우리 기차가 좀 오래된 기차 같아. 약간 냄새 나지? 콩콩한.
응, 응, 응. 근데 이게 이렇게 비싸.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넓진 않지만, 음.
나에겐 딱이야.
어, 진미한테는 딱이네. 여기 보면은 여기 스위치가 있어서 이 불도 끌 수 있어.
그건 무슨 소리야?
이렇게.
낭만적이야.
그니까.
야간 기차.
어, 배고파.
뭐 먹을래? 웨하스도 있고요.
우선 빵부터 먹을까, 우리?
빵 먹을까? 콜라부터 한 입.
오케이.
아, 재밌다.
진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럭셔리를 한번 타봅시다.
응. 그러자. 아, 럭셔리 할 걸 그랬나? 오, 오빠 다 먹을 수 있어?
응?
대단한데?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응, 남겨. 내가 다 먹어줄게.
어, 이거. 이거 과자들이 진짜 싸고 맛있어요, 우즈벡은.
이게 한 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음.
음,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어, 진짜 롤케이크네?
롤. 어.
응? 뭐야?
와, 완전 맛있다. 뭐야, 이거.
아, 야, 개맛있다, 야. <laughs> 와, 근데 지금 한 시간 넘게 연착됐어요.
미쳤다, 이거. 음.
열 시 삼십오 분 기차는 지금 열한 시 사십오 분이야. 근데 나 아직도 안 가.
어. 근데 막 사람들이 급한 게 아니야.
응.
그냥, 음, 음, 음.
응. 맞아. 근데 단 거 먹으니까 김치 땡긴다.
음. 이렇게 좀 달긴 해.
응.
내가 이거는 둘이 하나 먹어야 돼.
응. 응. 그러니까 배고프다고 막 뜯었어. 솔직히 도식 하나 먹고 싶다.
음. 부하라, 안녕.
어? 아저씨 인사해줬다.
부하라, 잘 있어. 안녕.
인사해줘.
오, 우즈베키스탄 사람 다 됐네. 잘하는데?
우리 집 안방은 또 좋구만.
응.
아,
진짜 편해 보인다.
응. 나는 자리가 남아.
진미는 끝까지 뻗어도 가방이 안 닿네.
그치.
사람이 웃기다. 이게 먹고 나니까 또 졸리다.
좀 자.
응.
여기선 잘 잘걸?
Good morning.
Good morning.
이제 도착 삼십 분 전입니다. 와서 깨우셨어요. 아우, 좀 덜렁거려. 덜컹거려.
모닝 콜라 한 잔에.
당 제대로 올라가. 아침부터 혈당 스파이크 가보자고.
잘 챙겼죠?
네. 잠겨있나?
어.
한 번만 하면 돼?
응?
안 잠갔어? 어.
응.
어, 가자.
응.
아, 라마. 어, 여기로 바로 나가면 되네?
그러네.
오, 좋다, 야.
역시.
하하하하. 저희는 아직 체크인이 안 돼서 카페 왔습니다. 근데 저 아야 시키고 그리고 빵 시켰어요.
레몬티.
이렇게 해서 사천백 원입니다.
어, 사천백 원.
<laughs> 너무, 너무 싸.
진짜 싸다. 아니 솔직히 이거 하나만 해도 우리나라 레몬티 하면 오천 원, 육천 원 아닌가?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 레몬티가 제대로예요.
와, 어 진짜 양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의 계획은 오빠 머리 자를 거야, 오늘?
음.
오늘 오빠 머리 자르고 한식 먹고 장 보고 푹 쉬는 것입니다. 왜냐면 내일은 트레킹을 가는 날이거든요. 오빠 머리를 자르러 왔습니다.
Hello.
السلام عليكم.
Знает, да?
아, <laughs> 츠나무시.
Чуть-чуть, да?
어.
Узбекский чуть-чуть понимает, да?
쭈쭈빠리리. 응, 응. <laughs>
Если понимаете.
Ha, o'sha korzinkani yoniga ekan.
Hali o'ta qoldilaring.
여러분, 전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laughs> 저 우즈벡 스타일.
아니, <laughs> 제가 분명히 사진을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분명히 조금만 잘라달라 그랬는데 점점 이게 길어지는 거야. 근데 이거 내가 알거든.
어.
증모들은 이걸 알거든. 그러니까 저분은 이제 증모를 처음 겪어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증모는 자르면 자를수록 올라가거든. 머리가 뜬단 말이야. 그래서 저분도 처음에 조금만 잘랐는데 자꾸 뜨니까 계속 자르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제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어. <laughs> 우즈벡 스 이것이 우즈벡 스타일이다.
여러분 어떤가요?
<laughs>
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해보네.
우리 한 팔, 구십 년대 아버지들 스타일 아니야?
Back to the nineteen ninety.
우리 아빠 젊었을 때 사진 보면 머리 이렇던데. <laughs> 난 아까 너무 웃겼던 게 오빠 머리 감는데 머리.
맞아. 아 맞다. 그, 그 찍었어? 못 찍었죠?
어, 나 찍었어.
찍었어? 이거 머리를 쳐박고 감아.
<laughs>
여기는.
근데, 근데 머리 그거 샤워기 있는 그 안에서 바가지랑 퍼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뒤를 감잖아. 그래서 나는 속으로 아, 샤워기는 왜 있는 거야?
<laughs> 근데 나중에 샤워기 되더라.
아 그래? 그러니까 물 아끼려고 그러신 건가?
아, 몰라. 너무 웃겨.
아 어쨌든 기영이가 되었습니다.
이거 우즈벡 스타일이다. <laughs> 이것이 우즈벡 스타일이다.
어.
여기 구레나룻 다 잘리고
이 완전 그거지. 아 그러니까 내가 큰일 났다.
뒤에도 없어. 이것이 바로 깍두기다. 깍두기 스타일.
큰일 났다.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오지 마세요.
아니, 사탕이에요, 사탕.
착한 사람이었네. <laughs>
아, 백 퍼센트, 백 퍼센트인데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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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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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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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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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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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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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